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오늘은 국민의힘당 윤리위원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이준석의 성상납 문제가 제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윤리위원회가 결코 이준석을 구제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윤리위에서 이번에 이준석 문제를 완전히 종결 지우는 것이 윤리위원회의 존재 이유가 될 것입니다. 이준석을 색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날려버린다면 윤리위원회는 역사적 죄를 짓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양희 윤리위원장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리위원장 사주를 분석하기 전에 이준석의 사주를 다시 한번 더 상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의 사주는 식신제살격을 이루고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식신제살격은 재운을 만나면은 격이 파격이 되어서 대흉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재성이란 여자 문제나 돈 문제로 자신의 자리를 내놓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준석은 지금 현재 성상납 문제 등으로 정치 생명의 기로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미투 사건으로 정치 생명을 마감한 정치인들이 많았던 것입니다. 이준석도 결코 예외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준석에게는 수가 들어오는 운이 제살격이 파격되는 그런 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축년 경자월에 이준석의 성상납 문제가 제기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일진을 보면은 임자일인 것입니다. 경자월의 임진일이기 때문에 이준석에게는 최악의 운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윤리위원장의 기운이 수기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면 이준석에게는 정치 생명을 끝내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준석 같은 정치인은 정치판을 교란시키고 정치판을 아수라장으로 만들 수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일찍이 뿌리를 잘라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이준석을 도우는 주변의 무리가 있다면 오늘은 나서지 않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윤리위원장 이양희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66세고요. 병신년 을미월 임진일 경술시에 해당합니다.
출생 시는 저 나름대로 그간 삶의 궤적을 통하여 추정한 것입니다. 이 사주의 오행을 분석해보면 토가 가장 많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은 미월에 병화가 투관하고 을목이 투관하고 시가 술시이기 때문에 화기운이 가장 왕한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사주에 화가 왕하면 음양체용법상 화를 극하는 수가 이 사주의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수가 용신이 되면은 수를 생하는 금과 수를 보호하는 목은 희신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사주는 일간인 임수가 미월에 태어나고 을목이 설하면서 극설이 심한 사주인 것입니다. 일간의 극설이 심하기 때문에 역시 수를 살려야 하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위원장 사주는 수가 살아야 하는 사주이고 이준석은 수가 있으면 죽는 사주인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주어진 이준석의 운명을 암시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대운은 갑오대운부터 시작하여 계사, 임진, 신묘, 경인, 기축, 무자, 정해해서 현재는 무자대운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자대운 신축년 경자월에 있기 때문에 수가 매우 왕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위원장이 주도적으로 크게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더구나 일주가 괴강일주고 시가 경술시로 괴강시에 해당하고 월주가 백호대살에 해당하기 때문에 매우 강단 있는 행동을 할 것이라고 기대되는 것입니다. 위원장은 제소된 건에 대해서 심판하고 조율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번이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신축년의 축과 사주 원국의 술미가 더해져 축술미 사명이 이루어지면 위원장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할 것으로 기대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전문성을 살리고 명예를 중시하는 그런 심판을 내릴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육친을 조금 분석해 보자면 토가 이 사주의 남편의 배려에 해당하는데 토가 혼잡되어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그리고 괴강과 백호가 임하고 있어 잘나가는 남자와 인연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배우자 궁을 보면 진술충과 진미파를 이루고 있어 배우자 자리는 매우 불리해 보이는 것입니다. 사주의 격을 보면은 미중에 을목이 투관하여 상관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상관격은 흉격이지만 상관을 극해주는 인성이 있으면 귀격이 되는 것입니다. 시주에 경금이 있어 을목 상관을 합거시켜 주기 때문에 귀격이 되는 것입니다.
상관격이 성격이 되면은 교수가 되거나 언론, 방송, 비평가에 잘 어울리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주 원국에 화가 매우 태왕하기 때문에 다소 성질이 급하고 시시비비를 가리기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다만 성급하게 서둘러 어설프게 징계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자칫하면은 이준석의 처리가 흐지부지 우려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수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 주도적이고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사주 원국에 병화가 이 사주의 기신인데 신축년이 되기 때문에 병신합으로 현실의 문제, 즉 당면에 처한 문제를 정확하게 인식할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윤리위에서 이준석의 정치 생명을 제대로 정리해 주기를 기대하면서 또한 반드시 그렇게 될 것으로 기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준석의 그간에 문란했던 모든 생활을 제대로 청산해 줄 임자를 만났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이번에 이런 문란한 정치판에 뿌리를 잘라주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정치는 미래가 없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